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심주식입니다. 오늘은 음, 처음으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그동안 음, 국내 주식 관련해서만 유튜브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어, 그런데 뭐 블로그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미장을 체크를 하고요. 음, 미국 주식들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어, 국장을 더 잘 알고 어, 더 거기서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국장을 위주로 보고 있는 건 맞지만 어, 미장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뭐 최근에 여러분이 다 아실 만한 종목이 있죠. 써클 인터넷 그룹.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종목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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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분명히 이미 많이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나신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음, 제가 바라보는 정말 서클의 관점, 정말 이때 사시면 돈 버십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그 가격대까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서클 인터넷 그룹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달러 pegging stable coin인 유에스디씨를 통해서 어, 이제 돈을 버는 수익 구조를 갖춘 그런 어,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주요 이제 매출처가 어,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의 이자 수익을 가지고 이제 매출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음, 국채의 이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네, 금리 인하가 될 것이 뭐 사실상 확정이에요. 금리가 인하한다 그러면 당연히 국채 이자도 이제 줄어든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만약에 이 유에스디씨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뭐 예를 들면 박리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뭐 싸게 팔아도 많이 팔면 이익이 될 수 있으니까 성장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현재의 주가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 주식은 공모가가 삼십 달러였어요. 삼십 달러. 근데 최근에 거의 뭐 이 주 만에 십 배로 올랐습니다. 공모가의 십 배. 삼백 달러까지 갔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어 이게 이제 시초가는 거의 한 칠십 달러 근처에서 시작을 했고요. 쭉쭉쭉 올라가서 이 삼백 달러에서 윗꼬리를 엄청나게 달고 거래 대금이 어마어마하게 터지면서 이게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찍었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쌍고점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이런 쌍고가 안 좋은 이유는요, 우리 국내 주식에도 마찬가지고 이 차트에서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점이, 거래 대금을 한번 터지고 나서 두 번째 이 고점을 만들었다는 건 나머지 물량, 잔량들을 여기서 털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쌍고점이 굉장히 안 좋은 패턴이에요. 근데 이게 딱 지금 거래 대금이 여기서 많이 터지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어, 나머지 물량을 딱 털면서 윗꼬리까지 딱 만들면서 확실하게 세력들은 이탈했다라는 흔적이 보여주는 차트죠. 어, 실제로 캐시우드라고 하는 음, 굉장히 돈이 많은 음, 우리 investor도 요 근처에서 어, 구천육백만 달러를 매도했다라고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다 여기서 매도를 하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이제 삼백 달러까지 갔던 게 이제 백오십오 달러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싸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최근에 이제 백십 달러까지 떨어졌으니까 아, 삼분의 일 토막이 난 거죠. 그러면 아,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사야겠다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써클 같은 경우는 진짜 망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법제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 트럼프도 밀어주고 있고 계속해서 음, 유에스디씨에 대한 사용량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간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샀을 겁니다. 여긴 지금 개미 무덤이에요. 개미 무덤. 지금 한 백오십 달러부터 제 생각에는 국내에서도 미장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투자를 하시고 여기 지금 물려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요런 봉 있죠. 요런 봉이 굉장히 무서운 봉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 이거는요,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하락하고 내려갔잖아요. 근데 이십일 선을 딱 맞고 떨어졌죠. 어, 이 기대감을 주고 떨어지는 게 더 무섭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엊그저께 구월 십일일 날 십칠 퍼센트를 폭등을 했습니다. 십칠 퍼센트. 이 십칠 퍼센트 폭등을 하면, 자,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 여기서부터 샀던 사람들 있죠. 여기서부터 백오십 달러부터 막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막 했던 사람들이 이 백십 달러 정도까지 와서 오면은 아, 진짜 싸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매수를 한참 하고 있다가 여기서 십칠 퍼센트를 이제 폭등을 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무조건 간다 하면서 이때부터는요, 이 장대 양봉에 비투를 하거나 남은 잔량을 모두 다 실게 돼 있어요. 이건 심리상으로 대부분이 그렇게 돼요. 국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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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분할 매수 하다가 여기서 십칠 퍼센트 딱 뛰잖아요. 아, 그러면은 아, 이제 드디어 때가 왔다. 어? 더 가기 전에 나머지 몰빵 아니면 비투에서 몰빵 해가지고 음, 여기서 이제 물량을 실게 되죠. 그럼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되죠? 분할 매수할 돈이 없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다음날 음봉이 딱 그거를 의도한 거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구월 십일일 날 거래 대금이 물론 이전보다는 조금 터졌지만 두 배 정도 터졌지만 그렇게 우리가 저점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다라는 흔적이라고 보기엔 거래 대금이 너무 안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건 페이크죠. 분봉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날이 구월 십일일입니다. 구월 십일일. 이날 상승할 때 어떻게 됐죠? 음.
계속 쉬지 않고 이렇게 쭉 끌어올렸죠. 여러분, 국장도 그렇고요, 미장도 그렇고 분봉상 이렇게 당겨 올리는 거는요, 이거는 매집을 한 흔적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거래 대금 없이 빠르게 위로 그냥 긁으면서 올렸다는 거는요, 빠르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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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탄탄하게 올라간다, 천천히 올라간다. 그러면 그 주식은 매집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기초공사, 바닥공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하방이 굉장히 견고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급등하면서 올리는 거 있죠. 이런 거는 하방이 굉장히 연약한 겁니다. 기초공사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 이런 거는 순식간에 무너지게 돼 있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다음날 이렇게 무너지나요? 쉽게 올라간 부분 있죠. 거래대금 없이 올라간 부분은 기초공사가 안 돼 있어서 하방 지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무너지는 겁니다. 같은 모습으로 흘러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서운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십일선을 맞고 떨어졌죠. 여기서 어때요? 이십일선을 뚫어 올렸죠. 뚫어 올렸기 때문에 더 무서운 거예요. 뚫어 올렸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제 간다, 이십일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바로 끌어내렸죠. 어, 이거는요, 페이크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이 지금 다 물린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음봉 한 번 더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멘탈이 붕괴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백 달러 깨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어, 여러분 국장도 마찬가지고 이 round figure는 굉장히 중요해요. 미장도 그렇고 이 삼백 달러 있죠? 못 뚫었죠? 어. 자, 이 백 달러가 아래 있죠? 그러면 round figure는 자석처럼 주가를 그 round figure까지 끌어올리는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삼백 달러라는 round figure가 있기 때문에 자, 이백 달러를 뚫는 순간부터 삼백을 향해 달려가죠. 이백사십, 뭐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렇게 넘어가면 갈수록 삼백 달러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서 순간적으로 여기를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근데 강력한 또 저항대가 되는 거죠. 그럼 보세요. 지금 주식이 백십 달러까지 떨어졌던 게 지금 백삼십 달러로 다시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기 분명히 백 달러라는 아주 매력적인 round figure가 있단 말이죠. 그럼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잡주의 그런 세력이 아니라 여기서는 뭐 제이피 모건이든 골드만삭스든 뭐 이런 거대 기관을 세력이라고 통칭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이 상황에서 백 달러를 깨줘야, 깨줘야 이 백오십 달러부터 이 백삼십 달러 사이에서 샀던 사람들이 손절이 나갈 겁니다. 물론 장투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손절도 쉽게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최소한 백 달러는 깨져야 여기서 팔았던 사람들이 급락이 나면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졌으면 밑에서도 어느 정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다시 이거를 파, 팔았던 그런 세력들이 밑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거래대금이 터져주거나, 또는 거래대금이 이렇게 안 나오면서 길게 조정기간이 나와줘야 그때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클이라는 주식은 둘 중 하나입니다. 아예 급락을 해서 진짜 칠십 달러 뭐 여기까지 떨어지면서 급락이 나오면서 거래대금 터지면서 다시 매집을 하든지, 아니면 천천히 이렇게 야금야금 계단식으로 쭉쭉쭉 떨어지면서 한 팔십 달러 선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굉장히 오래, 어, 횡보를 했잖아요. 오만 원 선에서. 그런 것처럼 몇 달 동안 지루하게 횡보하는 기간을 거쳐서 그 기간의 매집이 끝나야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적정 주가는 팔십 달러 선입니다. 팔십 달러 선. 저는 구십 달러 밑으로 내려오면 분할로 매수를 할 생각이 있고요. 정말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칠십오 달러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더 근거를 말씀드리자면 이 주식은요, 백삼십 달러 유상증자를 한 주식이에요. 그럼 백삼십 달러에 어쨌든 신주들을 풀었고, 어, 새로운, 어, 사람들이 백삼십 달러에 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보통 우리나라에서 국장에서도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고 나면 그 가격보다 더 떨어지죠. 왜? 이 가격보다 더 아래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 싶어 하니까. 그런 근거만 봐도 백삼십 달러보다는 밑으로 오는 게 맞다. 근데 그 밑에는 백 달러가 있다? 아, 그럼 백 달러는 무조건 깨진다. 자, 그럼 백 달러를 깨지면 구십 달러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겠죠. 진짜 최악으로는 칠십오 달러 정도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구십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 사이가 중요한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 오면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어, 그 구간이 올 때까지 무조건 기다릴 겁니다. 그 전에 올라갈 수 있죠. 당연히 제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음, 주식이란 건 모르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팔십 달러에 이거를 매수를 한 것과 지금 이 백삼십 달러에 매수를 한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백사십 달러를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백삼십 달러, 이백사십 달러. 두 배도 안 되죠. 팔십 달러에 여러분들이 샀는데 이백사십 달러를 갔다고 생각해보세요. 세 배를 갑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올라갈 만한 주식을 비싸게 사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어차피 올라갈 주식은 최대한 떨어졌을 때 저가에 매수를 하는 것이 진짜 어, 투자를 잘하는 어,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내를 갖고 기다리는 것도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어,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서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서 거래대금이 터지거나 횡보를 오랫동안 하는 그 구간이 나왔을 때 그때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국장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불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좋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어, 시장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도 많이 터지고 있고요. 그래서 블로그에서 계속 어, 관심 섹터, 관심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블로그 통해서 또 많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에는 블로그에서 찾아뵙겠습니다.